제품 활성화 및 등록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온라인으로 하는 방법과 오프라인, 수동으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활성화하시는 방법은 제품을 실행하면은 바로 진행이 되고요. 대신 온라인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인터넷 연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데스크탑 subscription을 가입하신 분들, 렌탈 라이센스를 구입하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온라인으로 활성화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진행하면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앞 단계에서 그런 설치 방법으로 진행하신 다음에 제품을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지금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가 있어요. 제품을 활성화하십시오라는 메시지가 나타나고요. 오른쪽에 30이라고 보이시죠? 이 30이 평가판 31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30이라고 표시되는 거는 지금 아직까지는 제품이 활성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앞 단계에서 시리얼 번호와 제품 키를 입력하셨다 하더라도 실제로 활성화 단계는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화면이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평가판으로 계속 실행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왼쪽 아래에 있는 시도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고 실제로 제품을 구입하셨기 때문에 활성화를 바로 진행하시고 싶다면은 우측 하단에 있는 활성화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일련 번호와 제품키, 요청 코드 정보는 검정색으로 가렸는데요. 실제로는 모든 정보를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 라이센스 활성화 옵션 창에서 지금 연결 및 활성화 버튼을 클릭하시고 다음을 누르시게 되면은 바로 온라인으로 활성화가 진행이 됩니다. 이런 과정은 독립 실행형 제품뿐만이 아니라 데스크탑 subscription의 제품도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굉장히 간단하죠? 온라인으로 활성화하는 작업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인터넷에 연결만 되어 있다면. 근데 만약에 인터넷 연결이 불가능하시거나 아니면 회사 네트워크 사정으로 인해서 제한이 되어 있다든지 하면은 온라인으로 활성화를 하실 수가 없겠죠. 그런 경우에는 오프라인으로 수동으로 활성화 및 등록을 진행하셔야 돼요.
단계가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요청 코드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Autodesk account를 통해서 활성화 코드를 신청하시고요. 신청하시게 되면 이메일로 활성화 코드를 받으시게 됩니다. 그 받으신 활성화 코드를 가지고 제품 활성화에 입력을 하시면 되는 거죠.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은 제품 라이센스 활성화 옵션 창에서 요청 코드라고 한 부분을 제가 하이라이트 했죠. 이 요청 코드를 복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 복사하신 내용을 Autodesk account, 아까 로그인했던 Autodesk account 사이트로 들어가셔가지고 제출을 하시고요. 이메일로 받으신 활성화 코드가 있다면은 그걸 카피하셔서 아래 1, 2, 3, 4, 5, 6, 7, 8이라고 해서 보이시는 박스가 있죠? 거기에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쉽게 또 오프라인으로 활성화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품을 설치하고 활성화까지 다 마치셨어요. 그러면 그 활성화가 올바르게 됐는지를 한번 확인하고 싶으시잖아요. 그 경우에는 제품을 실행하신 다음에 제품 라이센스 정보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화면에서는 현재 활성화된 제품의 라이센스 이름과 라이센스 유형, 라이센스 동작 등 여러 가지 자세한 정보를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라이센스 사용 유형을 보시면 평가용으로 되어 있죠. 그렇게 표시된 이유는 제가 제품을 평가판으로 설치했기 때문이고 30일 동안 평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라이센스 만료 날짜는 제가 설치한 시점부터 30일 이후로 날짜가 표시가 됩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고객님들께서 제품을 설치하시고 올바르게 활성화를 진행했다면은 평가용으로 표시되면 안 되죠. 모든 정보가 올바른지 이 제품 라이센스 정보 창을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